안녕하세요. 주주머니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를 둘러싼 이 세금, 투자, 그리고 반도체 기술 변화까지 세 가지 핵심 변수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정부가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50억에서 10억으로 낮추겠다고 발표하며 금요일 시장 폭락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도 7만원대에서 바로 6만원대로 밀렸고요. 다행히 민주당에서 재검토 가능성을 시사했지만 확정 전까지는 연말 매도 압력이 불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 추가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기존 370억 달러에서 첨단 패키징 라인을 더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특히 최근 테슬라와의 대규모 계약이 명분을 제공합니다. 다만 국내 일자리 유출과 현금 흐름 부담은 체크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삼성은 차세대 메모리 HBM4 양산을 승인했고 일부 고객사에 샘플까지 보냈습니다. 하지만 장비 전략에 변화가 생겼죠. 원래 하이브리드 본더를 쓰려 했지만 개발 지연으로 기존 TC 본더를 활용합니다. 이건 단기 생산 가능성을 높이지만 장기 경쟁력에 대한 의문이 남아요. 삼성전자는 지금 세제, 투자, 기술 이 세 가지 변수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단기 주가는 정책 변수에, 그리고 중기 이유는 대미 투자와 기술 경쟁력 회복 여부에 달려 있어요. 특히 HBM 성공 여부는 향후 2년에서 3년 이 삼성전자의 주가 핵심 열쇠가 될 걸로 보입니다. 일단 그럼 차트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가 7월 말 고점이죠. 74,400원 찍고 연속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인지 아니면 더 큰 상승을 위한 눌림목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흐름 한번 분석해 볼게요. 현재 위치가 69,000원입니다. 8월 1일 종가, 최근 고점 대비해서 한 7.2% 밀렸고요. 6월 저점 대비해서는 6월 여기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32% 상승, 즉 강한 추세 속에 이틀 연속 음봉 조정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세히 보면 5일선은 이탈이 확정됐고요. 21선 근처까지는 조정 여지를 남겨두고 있어요.
하지만 주말에 대주주 양도세가 원상 복구되면 급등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주말에 그렇게 논의가 빨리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조정 때 매수 기회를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요. 현재 이중 윗꼬리 음봉이 나왔다는 점은 원칙적으로 과열에 따른 비중 축소 타이밍을 일단 시사하거든요. 거래량 측면에서도 고점 부근에서 이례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나왔습니다. 단기 세력 물량 정리 가능성은 염두에 둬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구간이 추세 이탈이냐 눌림목이냐 이걸 구분하는 거잖아요. 현재 추세는 명확하게 상승 추세입니다. 이건 이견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일목균형표 20일 이평선 6월 초 돌파된 매물대 상단 다 확인했을 때 이 67,000원에서 65,000원 구간, 그리고 여기 448일선이 강한 지지력을 보일 걸로 내다보고 있어요. 저는 448일선과 21일선 사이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집중적으로 분할 매수하겠다. 최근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기술적 지지선이다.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온다면 저는 오히려 건강한 조정으로 해석되고요. 74,000원 여기 돌파 시도 후에 한 78,000원에서 81,000원까지 제가 반등이 가능하다, 요렇게 예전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외국인 수급은 아직 양호하고 이격도 과열은 해소 중입니다. 이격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 감소도 나쁘지 않아요. 현재 삼성전자는 단기 조정 구간에 진입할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린 67,000원에서 65,500원 구간은 매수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반등 시 재고점 돌파 가능성도 충분하고요. 기술적으로는 눌림목 매수 구간에 가까우며 추세는 아직 꺾였다고 보기 이르다. 다음 주 중에 지지선 이탈 여부와 거래량 변화를 근데 반드시 체크는 해야 됩니다. 삼성전자 조정이 좀 조정은 불안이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다음 주 추세 흐름이 이제 추세를 결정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이 중요한 건 앞으로 하반기에 삼성전자에 몰빵하지 않은 분들은 이 투자금을 어떻게 회전을 시킬까, 이걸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주주머니 구독자분들께 제가 8월부터 새롭게 시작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100% 무료예요. 돈 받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수익을 내야지 신뢰가 생기고 구독자도 더 늘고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확실히 자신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과거 일단 매매 사례 한번 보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많이 만들어 드렸어요. 특히 4월부터 5월까지 100% 넘는 종목들만 4종목에 기본 4, 50%, 60%, 80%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상반기에는 이렇게 문자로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문자로 매수 사인 이렇게 드리고 실제로 이렇게 올라간 것들 제가 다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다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우리기술, 한국석유 다 문자 보내드렸고요. 특히 강조드리는 이 기준봉 시그널이 있습니다. 기준봉 시그널 기법은 장대 양봉과 거래 대금이 동반된 신호를 활용하는 방법인 거 아시잖아요. 기준봉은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상승을 예측할 수 있고 추천 종목과 매매 타점을 구체적으로 안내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다 작성을 해놨습니다. 실제로 있는 자료집이에요. 이 자료집도 구독만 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반기 투자 전략 리포트와 8월달 ten bagger 기대 종목 리스크까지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하반기 이 투자 전략 리포트 100페이지 가까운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요것만 한번 읽어보셔도 하반기에 뭐 투자 걱정은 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8월에 이제 ten bagger 기대 종목 이 세 종목도 꼭 매수를 해야 될 종목이에요. 그래서 간단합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왜냐면 어떤 분들은 문자로 어떤 분들은 또 카톡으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하반기에는 그냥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사인을 드릴 거예요. 제가 요 링크를 보내드리면 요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럼 방에 바로 입장이 됩니다. 요렇게 지금 1000명이 넘는 분들이 입장에 계시고요. 꾸준하게 시황과 매매 사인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드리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방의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저희 주주머니는 삼성전자 주주님들만을 위한 채널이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이렇게 클릭하시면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그렇게 네이버 폼이라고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 주주머니 구독자분들께 100% 다 무료로 드린다 약속드렸고요. 뭐 종목 매수 타점이 궁금한지, 하반기 포트폴리오가 궁금한지, 조건 검색식이 필요한지 세 개 다 그냥 체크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하나만 체크하셔도 다 보내드려요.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적어주시고 정보 받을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신 후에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 간단한 일을 아직 못하고 계신 분이 계셔서 너무 좀 속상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는 다음 주가 방향성을 결정지을 중요한 시기고요. 급등주뿐만 아니라 제가 삼성전자 이렇게 리포트 매일매일 확인 다 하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리포트 제가 다 확인하고 있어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기준봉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세 가지 패턴 다 기억하시고 이 패턴을 통해서 이제 매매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기준봉 설정하는 방법까지도 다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서? 여기서요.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급등식 세팅 방법이라든지 매매 일지 다 나와 있습니다. 요 링크만 제가 보내드리면 여기서 그냥 클릭만 하시면 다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꼭 설문에 참여하셔서 저는 저희 주주머니 구독자님 그리고 삼성 주주님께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